3,000원.
어디가 3,000원이야?
1,000원이 3개니까 이게 3,000원이지.
어,
그리고 이거 5,000원. 그럼 700원.
어.
아니, 7,000원.
이게 7,000원이야?
어, 합해서.
다 세봐.
1, 2, 3, 4.
아니, 돈을 세봐. 1,000, 2,000, 3,000.
아, 1,000, 2,000, 3,000, 5,000이니까 이거는 7,000이지.
음. 손가락 펴. 손가락 펴. 자, 시작. 얼마야?
10,700원.
10,700원이야. 자, 네가 지금 가지고 온 돈이 얼마야?
10,700원.
이게 10,700원이야?
아, 30,000원.
이게 얼마였어?
10,700원.
이거 10,700원이어서?
아,
자, 17,000원으로 네가 돈을 가지고 왔고.
10,700원 필요한데.
그러면 네가 돈을 어떻게 갖고 온 거야? 엄마한테 더 많이 갖고 온 거야? 더 조금 갖고 온 거야?
더 많이 갖고 온 거야.
얼마나 더 많이 갖고 온 걸까?
아, 기다려봐. 세고 있어.
7,000원 받아가면서 700원을 엄마한테 줬어.
아, 그럼 7,000에서 700을 빼면 돼.
아, 그러면
그럼 7,000.
7,000에서 700을 빼보자. 빼려면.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볼게.
봐봐. 여기 500원을 날리면 1,500원이지, 이제.
자, 이거는 거슬러 주는 게 아니라 바꾼 거야. 돈을 바꾼 거야. 1,000원을 1,000원으로 바꾼 거야. 지금 이 상태에서는 뺄 수 있어? 이 상태에서는 이 7,000원에서 이 700원을 뺄 수 있어? 못 빼. 그 100원짜리 더 필요해?
100원짜리 여기 있어.
그건 뺄 돈이잖아.
응.
이거 돈을 작은 돈으로 바꿔. 500원 줄 테니까 500원 여기 올려. 500원을 엄마가 너한테 더 주는 게 아니라 바꿔놓은 거야.
아까 7,000원에서 시작했지. 지금도 7,000원이지. 돈을 엄마가 바꿔줬어. 엄마가 7,000원을 너한테 줬는데, 어?
응, 6,300원.
이만큼 줬는데, 아, 6,300원만큼이 받은 돈이지, 네가.
응. 다유리의 질문. Y책은 왜 10,000원이야? 원래 Y책은 5,000원인데.
응. 우리가 책값 5,000원 적었는데, 오빠가 여기다가 10,000원이라고 썼어.
근데 수량이 두 개였어.
아, 한 개는 5,000원, 두 개는 10,000원이야.
이거 내가 도와준 거다. 엄마의 질문. 가격표를 보고 전체 총합을 어떻게 알지? 나는 먼저
음.
얘가
아니야. 9까지 넣는 것만 해가지고 세 자릿수로 표현할 수 있어?
응. 1, 2, 3, 4, 5, 6, 7, 8, 9.
까지의 숫자를 쓰겠다고?
어.
0도 안 쓰고?
0, 0 쓸 수 있어? 0 못 쓰지?
너가 학교에서 배우던 1의 자릿수, 10의 자릿수, 100의 자릿수는 0을 쓰니 안 쓰니?
안 써.
0을 안 쓰니?
아, 뒤에 써.
0을 쓰잖아.
응.
0을 쓰는 수고 그게 십진법이잖아.
그게 30번이야?
응. 0부터 9까지 하면 숫자가 몇 개?
10개. 여기 0, 0 들어가지, 여기.
근데 네 자릿수인데 5천을 세 자릿수로 표현하려면
음.
0, 1, 2, 3, 4, 5, 6, 7, 8, 9, 1, 0, 1, 2, 3, 4, 5, 6, 7, 8, 9, 2, 0, 1, 2, 3, 4, 5, 6, 7, 8, 9, 3, 0, 1, 2, 3, 4, 5, 6, 7, 8, 9.
0, 1, 2, 3, 4, 5, 6, 7, 8, 9가 10이니까 총 10개짜리의 수, 아니, 그냥 수, 10개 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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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1, 2, 3, 4, 5, 6, 7, 8, 9 하면 다 완성했어. 그게 세트야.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 1로.
그렇지. 그 다음 세트 하나 올려주고, 딴딴딴딴딴딴딴딴딴.
또 9개는 1이 9개 있잖아.
또 하나 올려주고, 음,
그래서 10이 될 때도 1이 하나 더 있어야 10이 되지.
음,
10이 9개 있고 그 다음에 10을 한 개 더 둬야 돼.
음, 음. 그러면,
그러면 100이 되지.
100,
거기서 또 100을 더하면 1000.
1000.
그러면 이제 9000이 됐어.
어,
그럼 이제 또 1000을 더하면 만!
어,
만에서 또 이제 9만이 됐어.
어, 어,
그럼 이제 또 만을 더하면 10만이지.
어,
10만. 90만에서 또 10만을 더하면 100만.
어,
900만에서 또 100만을 더하면 1000만.
어.
아, 9천만에서 또 1000만을 더하면 1억. 1억에서 9억에서 또 1억 맞지? 9억에서 또 1억을 더하면 10억. 10억에서 또, 아니, 90억에서 또 10억을 더하면 100억? 1000억.
그만하자.
빠이빠이.
빠이빠이.